몇의 배수인지 알면 곱으로 분해하기 쉽다. 우리 친구들 무엇, 어떤 수의 배수인지 알아보는 방법을 알면 앞으로 이제 자연수를 공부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보세요. 칠십팔이라는 것은 우리가 수, 두 수의 곱으로 쪼갰을 때 일단 이 곱하기 삼십구로 쪼갤 수 있는데, 아니 삼십구는 더 쪼갤 수 있죠. 그래서 삼십구는 삼하고 십삼으로 쪼갰어요. 그러면 일 곱하기 몇이 아닌, 그러니까 일이 아닌 다른 두 수의 곱으로 쪼개라고 봤을 때는 이제 삼, 십삼 이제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이 칠십팔이라는 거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십삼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이 칠십팔이라는 거는 이 곱하기, 보세요. 삼십구 배, 이의 삼십구 배인 수예요. 그러니까 이의 배수도 되죠. 거꾸로 보면 삼십구의 두 배인 수이기도 해요. 그럼 삼십구의 배수도 돼요. 그리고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삼의 이십육 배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죠? 이십육의 세 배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칠십팔이라는 것을 이렇게 작은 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면 굉장히 여러 수의 배수가 된다. 자, 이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도 되고 십삼의 배수도 되고 이 칠십팔은 또 육의 배수도 되고 이십육의 배수도 되고 삼십구의 배수도 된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거꾸로 이게 어떤 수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여기다 살짝 일의 자리를 싹 가려놓고 얘들아 칠십 몇이 있는데 이건 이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도 되고 육의 배수도 되고 자 이런 배수들이 다 된대. 그러려면 이 네모에 뭐가 오면 될까라는 거를 반대로 물어본다면 어때요? 이의 배수가 되는 수들의 특징, 삼의 배수가 되는 수들의 특징, 그런 특징들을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한번 쭉 정리가 돼 있으니까 따져볼게요. 이의 배수라는 거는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자, 그, 그들을 쭉 나열해가지고 공통점을 보면 우리 친구들 일의 자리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로 나눠지기 때문에 짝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의 자리가요. 영 또는 이, 사, 육, 팔. 그래서 이제 짝수. 이, 사, 육, 팔 이렇게 써볼까요? 이, 사, 육, 팔이에요. 자, 그럼 삼의 배수는 뭘까? 삼의 배수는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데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삼의 배수하고 구의 배수는 되게 독특합니다. 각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면 그 수는 삼의 배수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 막 일조 이천삼백오십육억 칠천팔백오십육 막 이런 수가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얘 삼의 배수인지 알려면 힘들게 우리가 삼으로 나눠서 나눠 떨어지는지 나머지가 있는지 고생 안 해도 된다고요. 각자리 숫자를 다 더해서 그것이 삼의 배수면 오케이.
너는 삼의 배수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방법이 구의 배수도 마찬가지예요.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면 그 수는 구의 배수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구라는 수는 삼의 배수니까 구의 배수가 된다라는 건 삼의 배수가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자, 그러면 오의 배수라는 거는 우리 친구들 오의 배수를 나열을 하면 오, 십, 십오, 이십, 오씩 커지기 때문에 일의 자리가 오, 영, 오, 영, 오, 영이 반복이 돼요. 그래서 일의 자리 숫자가 영이거나 오이면 아, 너는 오의 배수구나. 그 다음 사의 배수는요. 사로 나누어 떨어지는데 이 수들의 특징을 보면은 끝에 두 자리가 영, 영이거나 사의 배수가 된다면, 그러니까 아무리 뭐 이천삼백오십팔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도 우리는 앞에가 아니라 이 뒤에 끝에 두 자리만 보면 돼요. 오십팔은 사의 배수가 아니죠. 그러면 이 수 자체가 사의 배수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막 이렇게 큰 수가 있어요. 이거 사로 안 나눠봐도 된다니까요. 끝에 두 자리 딱 영, 영. 아, 넌 사의 배수다. 이렇게 판별할 수가 있, 구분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육의 배수는 뭘까? 우리 친구들 육이라는 거는 이 곱하기 삼이 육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의 세 배이기도 하고 삼의 두 배이기도 하다. 즉 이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도 되는 거죠. 그래서 육의 배수가 되려면은 바로 이의 배수와 삼의 배수, 즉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돼요. 그러니까 각 자리 숫자 합이 삼의 배수이면서 짝수면 육의 배수가 되겠습니다.